출발합니다. 전세준 변호사의 법생 법사. 네, 국내 최초 1호 BJ변호사 전세준 변호사 어서 오게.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저 BJ 그러니까 변호사님은 방송에서 뭐 형광등 씻고 이런 건 안 하죠?
형광등 예?
형광등 같은 건 아니, 자극적인 방송 안 하시죠?
예, 자극적인 방송 안 합니다. 저희
네.
요즘 그런 친구들이 있다고 그래서.
예, 뭐 그런 방송은 안 하고요.
예.
채팅창도 굉장히 깨끗해요. 제가 방송한 예, 아프리카
깨끗합니까?
왜냐면 여차하면 그냥 고소니까.
TV에서도 모니터링을 해봤는데 예, 아프리카 TV가 생긴 이래로 이렇게 깨끗한 창은 본 적이 없다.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바로 고소 들어가니까.
예, 가끔 거기서 물어봐요. 너 욕하면 고소되니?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냥 반말로.
알겠습니다. 지난주 방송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요?
예. 방송을 하고 나서 바로 나가고 나서 저희
예.
그렇지.
거래처 사장님한테 연락이 오셨어요.
그렇죠.
거래처 있어요?
네.
<laughs>
진짜로 거래처 사장님이.
사장님이.
그러니 매불쇼에 나가셨냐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방송이 끝난 지 한 10분도 안 됐을 때예요. 그래갖고 제가 순간 당황해갖고 아니 그거 어떻게 아시냐 그랬더니 엄청 유명한 거라고 막 그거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막 그러시는
아, 그럼.
그래요?
네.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아 그런 방송인지 몰랐다고.
아, 좋습니다.
예, 그 검색은 안 했어요.
혹시 여기 달리는 악플 같은 것도 우리 고소됩니까?
예. 아, 악플 고소되죠. 악플 고소되는데 아, 누구한테 한 악플이냐가 딱 특정이 돼야 고소가 돼요.
네. 특정이 돼야 되고,
예, 그렇죠. 두 분 중에 한 분을 딱 특정해갖고 뭐 막 그렇게 해놓으면 딱 캡처를 해서
네.
네.
수준이 어느 정도면 처벌이 될까요?
예, 저한테 따로 뭐 카톡을 주세요. 수준이 그냥 뭐 쌍욕을 해놔도 모욕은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막 구체적인 사실들이 막 들어가 있고 이러면 명예훼손까지 가는 거죠.
아. 좀 아까도 뭐 뉴스 나왔습니다. 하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예.
그 논산 여교사 있잖아요. 교사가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까, 혹시?
아이가 몇 살이었죠? 13살.
아니요. 18이죠.
아, 고등학교면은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처벌은 쉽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남교사와 여학생이라고 해도.
예, 그렇죠. 둘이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고 하면 이제 뭐 그게 뭐 아동 청소년 성보 관련된 부분인데 그게 뭐 성매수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둘이 뭐 진심으로 사랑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하면 뭐 민법상 뭐 18세 이상이면 결혼도 할 수 있고 하니까.
네. 네. 네네.
예.
그냥 뭐 문매만 맞을 뿐이군요.
아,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도덕적 윤리적인 이슈가 더 크다고 할 거지.
도덕적인.
근데 만약에 이런 사안으로 그 교사직에서 내려오게 됐다.
예. 예. 네.
예를 들어서.
예. 징계로.
행정소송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예, 증거로 파면이 가능할 걸로 보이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그 소송이 가능합니까?
네.
물론 파면이 되면 그 정도가 너무 이제 심하다. 왜 이 정도 가지고 파면 너무한 거 아니냐.
네.
뭐 감봉이나 뭐 견책이나 뭐 정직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네.
그래서 그걸 다퉈볼 수는 있는데 그건 이제 법원에 가서 실제로 해봐야 알 수 있어요. 파면이 정말 과도한 것인지는 예, 가서 봐야 한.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볼까요?
준비를 갑작스럽게 막 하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게 힘들어요, 사실.
음. 아, 또 우리 핑계 대네.
제가
아.
야, 이제 남 탓한다.
이게 진짜 고정이라는 그전에 고정 변호사님 어떻게 하셨나 모르겠어요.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분.
<laughs> 그래서 그만뒀잖아.
아하, 그렇구나.
<laughs>
이게 뭐 한 3주, 4주에 한 번씩 하면 모르겠는데 매주 이거를 준비해서 한다는 거는
아.
네.
와, 이게 본업에 상당히 지장이 있는, 예, 이게 잠을 줄여가면서 이걸 해야 되거든요, 사실.
지장이 있어. 어려워. 맞아요, 맞아.
왜냐면 또 얘기했는데 틀리면 팔리잖아요.
아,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팔리잖아요. <laughs>
일단 이거는 그냥 벌어놓은 거 가지고 어떻게든 썰을 풀다 가자라는
네.
아.
취지로 왔고, 제가 사실은 뭐 지식재산권이나 이제 저작권 쪽 분야가 좀 전문 분야예요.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저작권 관련된 거, 예, 여기도 저작권 침해 이슈는 없나요, 여기는?
아, 우리 저 노래 틀거든요, 여기서?
예.
근데 그거 저 돈 안 내고 틀어요.
아, 진짜요?
예.
아이, 아,
제정신이 아니신 거죠?
왜?
형.
그럴 리는 없을 거예요.
아, 저 팟빵에 그 얘기 하지 말아달래.
예. 예.
하지 말래? 나 뭐 매번 나가는데 뭐 어떻게 하네.
아, 그냥 왜냐하면 우리
예.
예.
저 진세준 변호사가 전세준이야?
음.
예.
전세준 변호사가 궁지에 몰리면
예. 괜찮아요. 예.
우리를?
아, 요거 걸 수 있어. 괜히.
아유, 이거 돈 되겠네요.
<laughs> 자, 아, 미안. 아, 형 미안해요.
<laughs> 예, 이게 뭐 보통 음제협하고 이렇게 계약을 맺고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아, 이거 신청곡 지금 몇 곡이지?
예. 아, 형 그만해. 그 얘기 하지 마. 아, 그 얘기 형.
<laughs> 이게 신청곡이?
아, 진짜. 아, 그만해, 형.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그 저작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데,
자, 그래서요.
예.
아, 그냥 이건 생활법률이라고 생각하고 들으세요. 보통 이제 저작권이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야, 나 이러이러한 컨셉으로 이런 거 이런 거 할 거야. 뭐 방송 컨셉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걸 누가 딱 듣고 나서는 어떤 뭐 BJ나 팟캐스트 하시는 분이 그대로 그 아이디어를 갖다가 지가 먼저 해버린단 말이에요.
음. 따라해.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아이디어를 먼저 말했던 사람은 제가 내 저작권 침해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데, 그게 저작권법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어. 아니겠죠.
왜 아니죠?
아니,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은 그 아이디어를 가져갔다고 해서 그게 저작권 뭐, 그러니까 저작권이라는 게 저작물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 아직은 저작물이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일단 되게 유사하게 맞추셨어요. 감이 있으시네. 법적으로 공부 좀 하시면은 시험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예.
죄송한데 저 우리 형, 저 로스쿨 견학생입니다.
<laughs> 예. <laughs>
<laughs>
미국 로스쿨 견학생 출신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견학 많이 했어 나.
어쩐지 감이
아,
예.
있으시더라고. 근데 이게 저작권법은요, 표현을 보호해주고 아이디어는 보호해주지 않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표현을 한 이 틀 자체를 갖다가 그대로 쓰거나 뭐 베껴 써야지, 그냥 아이디어나 컨셉에 불과한 것들은 베끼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포맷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뭐 히든싱어 이런 포맷,
네, 네, 네.
네.
그런 것들은 포맷을 수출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포맷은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그냥 베껴도 되는데 왜 그거를 돈 주고 라이센스 계약을 맺어서 할까요?
그 어떤 디테일의 노하우를 다 알려주지 않을까요?
뭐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음.
이 국제적으로 이 방송 시장이나 이런 데서 왕따를 당한대요. 포맷을 그냥 갖다가 써버리면. 그래서
아,
음.
어느 정도 이제 힘이 있는 방송사들은 그런 왕따를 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걸 존중해 주는 거죠.
음.
상도의라고 해서.
아,
음.
예, 그렇지만 이제 듣보잡들은 그냥 갖다가 막 쓰고 베끼고, 그래도 사실 듣보잡이니까 다 보질 않잖아요, 사람들이 잘. 그러니까 이제
음.
음.
파급력이 없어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 이거는 어떻습니까?
예.
만약에 우리가 이제 같은 시간대에 하고 있는 컬투쇼가 있습니다.
네네네.
거기에 나왔던 그 재밌는 사연을 우리가 갖고 와갖고 비슷하게 하면 더 잘 살려내.
사연들. 네. 예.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예, 진짜 좋은 질문이세요.
질문 좋죠. 저희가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laughs> 그거를 저작권법의 2차적 저작물이라고 불러요.
<laughs>
2차적 저작물은 그 자체로 우리가 만든 거라서 창작성을 인정받아서 우리 거예요. 2차적 저작물은.
아, 그래요?
그렇지만
예.
그렇지만, 네네,
여기서 끝까지 들으셔야지.
예.
그렇지만,
그렇지만 원본 저작물을 갖다가 이용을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원본 저작물의 저작권자한테 동의를 구하고 작성을 해야만 우리 걸로 온전히 인정을 받을 수 있고요.
예. 돈을 지불할 필요는 없고요?
달라고 하겠죠, 그쪽에서.
달라고 하면
예, 달라고 하면 주면 되는 거죠.
아, 그럼 줘야 되고.
근데 그 원 저작권자는 그러면은 사연을 보낸 일반인입니까?
그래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래서 이제 동의를 받은 다음에 쓰신 문제가 안 돼요.
음.
예, 그렇지만 그냥 썼다가는 나중에 무슨 험한 꼴을 당할지 알 수가 없다.
음. 방송에 소개되면서 이제 저작권 뭐 이슈가 생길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그 저작권은 방송사가 혹시 갖는 건 아니에요?
거기에 나와 있는 그 컨텐츠에 따른 그 저작권이 다 개별 저작권이 있어요. 그래서 방송사들도 이게 이슈가 될 것 같다라고 하면 저작권자의 동의를 받고 아예 사오든가 아니면 이 방송이 여러 번 틀어질 수 있잖아요.
어. 네.
재방도 되고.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다 권한을 부여받아요. 근데 저작권은 창작한 때 바로 발생하는 거지 어디에 공표되거나 사람들한테 뭐 제공이 됐거나 방송에 나왔거나 그랬을 때 인정되는 게 아니에요.
음.
예, 내가 혼자서 썼을 때 그때 바로 방송 그 저작권이 성립이 되는 거죠.
음.
네네.
네네네네. 아니 그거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그 숙명여고에서 예, 예.
예, 쌍둥이 분들, 예.
아빠는 이제 처벌을 받는다 치고 딸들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까?
네. 딸도 처벌받죠. 업무방해죄 공범인데. 예.
아, 그래요?
예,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죄. 왜냐하면 대학 입시나 그 학교의 시험 업무를 속였잖아요.
예. 예. 아빠가 시켜서 했다 이렇게 돼도 같이 처벌 받아요?
아, 그럼요. 아빠가 왜 시켰겠어요? 뭐 자기네 딸 잘 하려고 했겠죠. 그리고 딸이 그걸 다 알면서 답을 받았을
그렇죠.
오.
거고 그걸로 시험에 응시를 하는 순간 기수예요. 예.
기수라는 거는 아, 이미 저질렀다.
미수가 아니라 답만 받고 시험에 응시를 못했어. 뭐 그날 아침에 설사가 났어, 교통사고가 났어.
아.
그래갖고 가면 내신 1등급인데 못했어. 그러면 미수죠.
음. 음.
그렇지만 이미 답을 받고 자기가 다 시험을 여러 번 봤잖아요.
저질렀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 한번 볼 때마다 다 죄가 하나씩 각각 성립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저 그 교도소 독거방 예, 그 거래 기사가 나왔거든요.
예. 교도소 독거방.
1,000만 원 받고 이 사람이 독거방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이제 뭐 브로커 같은 변호사가 있어서 그 독거방을 내줬다는 거예요.
네.
1,000만 원 받고.
네, 판사 출신 변호사가 저 죄송한데 신문 안 봐요?
예.
<laughs>
방송하느라고 신문 안 봐.
아, 진짜 제가 정말 죄송한데 신문을 거의 많이 못 봐요.
네. 아, 그래요? 네.
별의별 일이 다 있구나 세상에. 저만 제일만 하느라고 제일이 하도 별일이래가지고.
네. 그거 어떤 처벌 받습니까?
예. 글쎄요, 그건 생각해봐야 되겠네. 그거는 뭐 배임수재나 뭐 이런 쪽하고 공무원들한테 분명히 뇌물 줬을 거예요.
아,
그
그러니까요.
그렇겠죠.
변호사가 교도관들하고 뭐 교도소장이든 누구랑 이게 결탁돼 있을 거니까 당연히 뭐 뇌물죄가 성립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예. 뇌물죄.
예, 그다음에 뭐 변호사법 위반이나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될 거예요. 그 변호사가 그런 식으로 그 변호사 업무를 하면 안 되거든요.
음.
불법적인 일을 가담하는 걸 조건으로 돈을 받거나 하면 안 돼서 그런 문제가 되죠.
아. 그럼 변호사도 박탈됩니까?
예, 그럼요. 실형 나오면은 박탈돼요. 그러니까
음.
그 실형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실형 나올 가능성도 있죠. 이게 얼마나 공분을 이런 데서 푸시를 해줘야.
어.
예.
그럼 실형 나왔는데 그 다 커넥션이 있을 텐데 자기는 또 독거방 간 거 딱 들어가.
<laughs> 아니 근데 사실 그 독방이라는
<laughs> 이미 그거 다 체계가 잡혀 있거든요.
예.
게 그 징벌방 같은 데가 독방이에요. 어떻게 보면 물론 독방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묵는 그런 뭐 침대가 있고 뭐 이렇게 VIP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묵는 데도 있지만 교도소 내에서 사고 치면 독방 가요.
예. 예. 예.
음.
징벌방이랑 혼자 있어요.
그러니까 징벌 차원에서.
예, 저도 그때 구치소 그 면회를 갔는데 뭐 하여튼 뭐 싸움이 좀 나가지고 독방에 갔대요. 그랬더니 너무 좋다는 거야. 징벌방인데 혼자서 있고
아, 징벌의 의미가 없네.
아.
예, 혼자서 있고 뭐 아무도 간섭하는 사람 없으니까 너무 좋아서
예.
음.
교도관한테 자기는 그냥 출소할 때까지 여기에 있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
그때 이제 미친놈이라고 이거 뭐 남들은 이 징벌방이라서 나오려고 난리인데 너 뭐 하는 새끼냐고 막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욕 먹었는데 이거 왜 더 나쁜 거에 대해서 내가 수용을 하겠다는데 안 해주는 거냐 이걸 물어보더라고요.
어. 아. 독방과 독거방은 다른 겁니까?
다른 거죠. 그러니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독거방하고 독방?
네, 아까 어떤 분이 올려주셨어요.
같은 말이죠 뭐. 예. 예.
이 무식한 놈들아, 독방과 독거방은 다른 건데 왜 혼용해서 쓰냐. 누가 그렇게 올려주셨던데요?
다른가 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다른가 봐요.
전혀 모르겠어요, 그건.
<laughs> 다른가 봐요.
예. 듣도 보도 못했어요.
안 들어가 봤으니까, 거기는.
예, 안 들어봤으니까.
<laughs>
견학은 한번 가봤는데,
아, 이거는 현진영 씨한테 우리가
네. 아, 목요일까지 또 기다려야 되네.
예.
기다려야 됩니다. 네.
<laughs> 요거 아시는 분 따로 섭외 좀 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우리가 궁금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예.
예.
BJ 음주 방송하고 그랬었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다뤘던 게 자기 몸을 훼손하는 것, 자기 몸에 위해가 될 만한 행동을 하는 것들, 이거는
예, 예. 네. 아, 예, 예. 네. 네네.
처벌이 되나.
처벌이 되는지.
자해 자체는 처벌이 안 되죠, 사실은. 자기가 자기의, 예.
자해가 처벌이 되는 유일한 것이 예를 들면 병역 면탈 뭐 이런 거겠죠?
자살. 그런 것, 그러니까 병역을 면탈하기 위해서 그런 걸 했다면 병역법 위반인데 그거 말고 이제 뭐 자살 방조죄 이런 게 있어요.
네.
그건 이제 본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니라 남이 자살하는 거를 이제 용이하게 해주거나 하면 그런 걸 처벌하지, 자기가 자살하는 거나 아니면 자기 몸을 훼손시키는 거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하신 병역법 위반 이슈 빼고는 사실 처벌하기 어렵죠.
예. 아. 예.
없군요.
본인의 몸을 훼손하는데 그거를 찍어서 누구에겐가 상업적으로 이용한다.
예.
이거는 혹시
그게 뭔가 폭력적이고 뭔가 그런 영상들을 뭔가 보내서 협박을 하는 위주라면은 모르겠는데 그냥 그런 이슈 없이 그냥 내가 여기 칼로 찢는 거 보여줄게 뭐 이런 거, 뭐 너도 이렇게 만들어 버릴 거야 이게 아니라 예, 그냥 자기의 몸을 자해하는 걸 보여주는 걸 처벌하기는 어렵죠.
네. 아, 단순히 경제적 이득만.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방송심의위원회나 이런 데서 윤리규정을 두어서 등급 분류를 하잖아요.
아, 처벌 안 되네. 예. 예.
폭력성, 선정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 그래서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컨트롤은 되는데 지금 뭐 팟빵도 마찬가지고 뭐 아프리카 TV도 마찬가지지만 그 윤리 심의 이런 게 없어요. 거기에 관련된 규정이.
네.
그래서 이제 뭐 국회에서 얘기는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뭐 그냥 계류 중이고 뭐 그냥 뭐 노는지 어쩐지 통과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유, 오늘 남은 코너가 김성수 코너라니 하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아.
예.
짓겠습니다.
아, 상 받으셨어요? 2015년에? BJ 대상?
챌린저상. 변호사 처음인데 변호사가 처음으로 그런 걸 했다고 상까지 주시더라고요.
아프리카 TV BJ 대상.
예.
아. <laughs>
거기 무슨 호텔 빌려가지고 예, 엄청 크게 하더라고요.
크게 해요.
무슨 연예인들 시상식 하듯이.
네. 맞아요.
예, 그래갖고 수상 소감도 말해야 되고 막 굉장히 뻘쭘했어요. 다시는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laughs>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다음 주엔 좀 준비 좀 해오세요.
아, 예. 다음 주에 그래서 준비 안 하고 안 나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전세준 변호사, 사법커시 패스. 네, 변호사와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갈등을 조장하지 마시라니까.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so much. 남은 코너.